안녕, 안녕하세요. 시나토이의 시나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아오아의 오아입니다.
네, 오늘도 우아가 같이 조수 역할을 하기로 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마플샵에서 나온 유기동물의 꿈이라는 쿠션 담요 세트예요. 어, 이 쿠션 담요 세트가 그냥 평범한 쿠션 담요 세트가 아니라 굉장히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있는 그런 쿠션 담요 세트라고 합니다. 이 마플샵의 마스코트인 오구라는 강아지를 형상화한 아주 사랑스러운 굿즈인데요. 한번 만나볼게요.
두.
짠! 자, 먼저 한번 꺼내볼게요.
우후.
더스트백에 들어있고요. 안에는 짠! 요 일러스트 그림. 요 일러스트 그림 담요가 들어있다고 해요. 그 겨울철에 가족을 바라고 기다리는 유기동물의 꿈을 귀여운 일러스트로 표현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오.
어머, 얘가, <laughs> 얘가 얼굴이 눌렸어. <laughs> 잠깐만. 원래 이렇게 아주 아주 귀여운 얼굴의 강아지인데 얼굴이 살짝, 얼굴이 살짝 눌렸네요. 자.
이게 말이에요.
짠! 이 아이가 바로 마플샵의 마스코트인 오구란 아이입니다. 지금 털에 눈, 코, 입이 조금 묻혀있는데요. 마플샵의 마스코트인 오구는 사실 파양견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애견 카페에서 처음 만난 오구는 되게 털이 듬성듬성 빠진 채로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은 이 마플샵에서 귀여움을 담당하는 힐링 마스코트로 활약 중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부르는 마플 임팩트의 첫 번째 후원 대상으로 유기동물들이 선택된 것도 바로 이 오구의 활약 덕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요, 수익금의 일부가 유기동물에게 후원된다고 하니까 유기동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오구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굉장히 촉감이 부들부들해요. 어때요?
귀요미.
음, 약간 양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엄청 부들부들한 그런 오구의 얼굴 쿠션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가 어디 나오냐면요, 더스타 매거진의 아린과 함께하는 유기동물을 후원하는 화보 촬영에도 바로 이 오구가 나온다고 합니다. 요 똘망똘망한 오구의 눈동자, 그리고 요 코 반질반질한 코, 반질반질해 촉촉한 코, 음, 코 풀었어요.
꼭 풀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 뭐지?
어, 뒤에? 이게 뭐죠? 뭐가 있는데요, 여기? 어, 저 여기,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한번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네, 못 가요. 오, 한번 열어보자. 왠지 닮은 것 같아요.
담요? 그지? 아까 그 일러스트 담요.
오, 우와, 역시 제가 맞았어요.
오, 봐봐. 뭐가 들어있어. 이야, 짜잔.
우와.
가죽만 남은 이 오구. 이렇게 지퍼가 달려서요, 담요를 보관할 수가 있어요. 귀여운 오구의 얼굴입니다. 자, 그럼 요 담요, 담요도 오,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데요. 자, 요 일러스트도 한번 자세히 볼게요.
네.
뒷면은 요렇게 핑크 색깔, 좋아하는 핑크 색깔, 연핑크 색깔로 되어 있고요.
네.
담요가 굉장히 커요. 이거 이따가 큰, 큰 화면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 일러스트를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유기동물의 꿈을 일러스트로 표현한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버려진 그 유기동물들이 이렇게 꿈을 꾸고 있어요. 따뜻한 욕실에 따뜻한 물에서 샤워를 하고, 그리고 여기는 그림도 그리고 있어요. 이 주인을 기다리는 댕댕이, 아 댕댕이래. <laughs> 고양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우와.
음,
찾아보세요. 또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 피아노 치는 엄마냥이 아기냥이. 어떤 게?
강아지랑 고양이랑 막 미끄럼틀 타고
오, 음. 그렇네. 미끄럼틀 타고 놀고 있네. 이거 이거 요가하는 거 아니야? 요가?
호 요가.
요가하는 댕댕이. 어, 너무 귀여워 정말. 어머, 얘 뭐해?
그리고 요리하는 고등어.
음. 고등어, 고등어 고양이.
고등어.
얘네들도 너무 귀엽다.
네.
게임도 하고, 그리고 고양이들이 이 종이봉투 되게 좋아해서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
그리고 얘 너무 예쁘지 않아?
귀여워요. 예, 얘 삼식이 같아요.
음, 반달에 타고 있어. 삼식이 같아? 응, 삼식이랑 고등어는 우와 할아버지가 키우시는 고양이입니다.
얘 또 삼식이 있다.
어, 또 삼식이, 그죠? 삼식이. 그리고 메인에는 여기. 얘가 바로 오구야, 오구. 그지? 오구 찾았다!
어, 네, 맞아요.
어.
오구다, 오구.
원리를 찾아라처럼 오구를 찾아라. 오구다, 오구.
네.
음, 아까 우리가 만났던?
오구이 아니에요.
음, 거기도 오구 있네? 오구가 여기 이렇게 누워서 핸드폰으로 인스타 하나봐요. <laughs> 음,
핸드폰으로 주인이랑 뭐 카톡을 하던가.
음, 그런가 봐요. 그러면 이 유기동물의 꿈 쿠션과 담요 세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한번 우아를 따라가 보도록 합시다. 고고! 어, 이 담요를 지금 다 펴봤더니 약간 가로가 긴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소파에 두르고 있기 되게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고요. 오구가 여기 이렇게 눈을 반짝이면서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비전 보면서 이렇게 따뜻하게 무릎 담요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소개해주세요.
아, 얘는 댕댕이라는 제 애완견인데,
<laughs> 우아의 애완견입니다. 얘 진짜 우아의 애완견이에요. 이름은 뭐예요?
얘는 댕댕이라는 우아의 귀여운 브라우니 댕댕이에요.
아, 그렇구나. 얼굴 좀 보여주세요, 댕댕이. 아, 그렇군요. 얘 몇 살이에요?
얘는 여섯 살이에요.
아, 여섯 살이구나. 얘 어디서 났어요? 어디서 났어요? 얘도 유기동물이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얘 사실, 얘는 사실 그 뽑기방에서 뽑아온 그런 강아지입니다. 자, 댕댕이도 같이 덮어주자. 좀 무서워하고 있어요. 이렇게 또 덮어주세요.
댕댕이랑 같이 담요를 덮어 텔레비전을 볼 거예요. 댕댕이 추워마.
댕댕이 따뜻하겠다. 마플샵의 귀여운 유기동물의 꿈 담요 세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슈!